도전 스마트 A i플러스 실무 교육 프로그램 설치 방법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웹사이트에서 한국공인회계사 AT 자격시험이라고 검색을 하십니다. 그러시면 한국공인회계사 AT 자격시험 홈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눌러주시고요. 여기다 들어오시면 화면 왼쪽 하단에 보시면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한국공인 AT 자격시험 사이트는 at.kicpa.or.kr입니다. 왼쪽 하단에 보면 자주 찾는 메뉴에 두 번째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 바로 다운받기가 안 되실 거예요. 여기서 기본적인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소속, 성명, 전화번호, 이메일을 입력해야 됩니다. 이거는 본인이 개인에 대해서 뭐 입력하시면 될 겁니다. 저는 홍길동이라고 입력할 거고, 전화번호는 그냥 땡땡땡 땡땡땡으로 입력하겠습니다. 땡 땡땡땡, 메일 주소도 땡땡땡, 그 다음에 다 땡땡땡 하겠습니다. 이 형식이 어떻게에 따라서 넘어가는 건 아닙니다. 그냥 여기 빈칸을 다 채워준다는 의미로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 누르시면 이제 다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한국공인회계사 AT 자격시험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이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려 그러면 먼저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하셔야 되겠죠. 언젠가는 여러분 처음에 하실 때는 하실 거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으실 때 회원가입 해 놓으시고 하는 것도 괜찮으실 겁니다. 이렇게 다운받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제가 다운받아 놨거든요. 여기다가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파일 요런 이 압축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압축 파일을 여러분들 안에 보면 별도로 스마트A라는 실행 파일이 있습니다. 압축 파일 안에 들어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실행 파일을 어떻게 돼요? 뭐 바탕화면에 빼놓을 겁니다. 여기 설치가 압축 해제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컴퓨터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다 하실 수 있을 거 생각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어떻게 한다? 바탕화면에다가 압축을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뭐가 만들어지는가 하면 요거는 이제 다 됐으니까요. 나가고요. 그럼 요거를 바탕화면에 빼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닫게 하고요. 그러면 실행 파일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가 하면 잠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바탕화면에 여기 설치 화면 나와 있죠? 그럼 요걸 이제 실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누르시고 그러면 이제 컴퓨터가 이제 실행이 되면서 화면을 설치하기 위해서 그 화면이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초기 환경 설정을 위한 파일을 복사하고요. 화면에 뭐가 보이는가 하면 이렇게 현재 버전과 여기에 대한 뭐 동의하는지, AT 이거는 자격 시험용입니다. 이제 시험용으로 나왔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격증 시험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 자격 시험용이라는 거, 그리고 이거를 다른 상업적 용도로 사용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자격증 시험 용도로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동의합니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화면에 뭐가 보이는가 하면 이처럼 이제 설치 경로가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있는 디폴트값 기본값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화면에 또 설치 시작하는 설치하세요 라고 누를 겁니다. 설치 누릅니다. 그냥 다 좋은 말만 해주시면 되죠. 긍정, 긍정. 그러면 이제 컴퓨터가 여기에 맞춰서 이제 설치하게끔 또 여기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 요거는 여러분들 컴퓨터의 상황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다는 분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살짝 좀 기다려 주세요. 컴퓨터 하는데 이제 돌아가네요. 여기에서 이제 설치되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뭐 시간은 여기에 막상 여기까지 들어오게 되면 많이 걸리지는 않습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본 컴퓨터 안 돼 있는 분들은 요거 설치를 해야 되는 거니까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약간 더 또 기다리는데 이게 좀 걸리네요. 다 끝났습니다. 설치가 끝나면 화면에 이렇게 뭐가 되어 있는 거 마법사를 종료합니다. 완료해 주십시오. 다 설치 다 됐다는 겁니다. 완료하면 이제 바탕화면에 무엇이 보이는가 하면 스마트 A 여기 AT 자격시험 도전이라는 이런 아이콘이 보일 겁니다. 아이콘 여러분 요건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게 딱 보이시면 설치가 끝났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치해 있는 요걸로 해가지고 우리가 페이지 책에 나와 있는 페이지 기초정보관리 회계정보 시스템 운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사 등록, 회사 등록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회사 등록은 먼저 지문을 좀 보겠습니다. 회사 등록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가 하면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겠죠. 사업자 등록증을 보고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내용을 회사 등록하는 내용으로 여기 빈칸에 다 채워 넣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뭐가 있는가 하면 그 회사 등록하기 위해서 지문이 나와 있죠. 회사 코드를 3000번으로 하고 제6기고 사업장 전화번호, 팩스번호 또 이런 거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먼저 회사 코드 몇 번 하라고 그랬습니까? 3000번이죠. 3000번 입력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어떻게 넘어가시잖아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다? 코드는 4자리까지 입력할 수 있다 이런 뜻이겠네요. 그러니까 3000 4자리 입력하니까 자동으로 넘어갔습니다. 회사명은 뭐라고 돼 있죠? 여기 사업자 등록증 보니까 주 3일 패션 입력하시고요. 여기서 입력할 때는 여러분 보실 거는 뭐가 있는가 하면 엔터키를 쳐주세요. 입력됩니다. 엔터키 주시고요. 여기서 보면 법인 개인이 있는데요. 이럴 때 어떻게 보면 커서가 위에 있는 것 같잖아요. 이래서 방향키로 화살표 가지고 내리고 하지 마세요. 화살표 이동하면 이제 좀 화면이 어떻게 돼요? 나와버립니다. 왜 전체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화살표가 여기에서 아래 내려가는 그런 뜻이 돼버리니까요. 이럴 때는 앞에 있는 숫자 있죠. 넘버 0번, 1번 이걸 누르거나 홈 마우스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사용도 어떻게 사용되어 있겠죠? 방금 0번 누르면 됩니다. 그럼 커서가 어떻게 돼요? 옆에 있는 시트 넘어가죠. 탭으로. 그럼 여기에는 어떻게 해요? 보이나요? 여기 커서 껌뻑 여기 돼 있는 거. 색깔이 이렇게 두께가 어떻게 약간 좀 표시가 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몇 개입니까? 보니까 6개라고 돼 있죠. 딱 치고 연도 몇 년도입니까? 2021년만 치면 자동으로 1월 1일부터 12월 30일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거는 내가 처음에 쓰는 지금 작성한 날짜가 1월 1일이든 2월 1일이든 뭐 10월 1일이든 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왜? 당해년도니까요. 왜 우리 회계를 배우실 때 기간별 보고를 배우셨죠? 1년에 한 번을 회계 뭐 우리가 어떻게 한다? 보고를 한다. 결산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럴 때 그 기간이 언제였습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었죠. 내가 개업일이 뭐 3월이든 6월이든 그거보다는 당해년도에 했는 날짜가 어떻게 단 한 달이라도 어떻게 해요? 당해년도 했는 거는 그 한 달을 어떻게 결산을 합니다. 그게 어떻게 되는 거다? 요 기간에 해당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 뒤에는 내가 입력 안 하더라도 자동 나와 있는 거고요. 이럴 때는 뭐 엔터키 치면 이렇게 넘어가서 이동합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이 그냥 바로 눌러도 되고요. 이렇게. 저는 그냥 엔터키 쳐볼게요.
이동했고요. 사업자 등록번호 몇 번입니까? 106. 옆에 보면 여기 뭐가 돼 있어? 이렇게 딱 자리점 사업자 등록번호나 법인 등록번호나 대표자 주민등록번호, 여기 설립 연원 일자 이런 거 보면 어떻게 돼요? 형식이 다 잡혀져 있어요. 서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럴 때는 여기 뭐 있습니까? 바 표시 있죠? 할 필요 없이 그냥 뭐 한다? 숫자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81 그리고 19636 하고요. 법인번호 110111 그 다음에 0634752 하고요. 대표자명이 누구죠? 김민채라고 돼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표자 주민등록번호 나와 있나요? 없으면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뭐 시험을 치거나 이럴 때 이건 필요 없고요. 또한 우리가 회계에서 세금 계산을 발행하거나 이럴 때 대표자 주민등록번호 꼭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걸 어떻게 알아서 하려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업장 주소 나와 있죠? 여기 주소할 때 보면 옆에 물음표가 돼 있잖아요. 이 물음표가 뭐 하는 건가 하면 여기 위에도 있죠, 물음표. 이거는 뭐 하는 건가 하면 검색하는 겁니다. 찾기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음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서 여기 내가 주소지 입력하겠죠. 서울특별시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 동네는 어디입니까? 용산구 누릅니다. 잠깐 요거 확인, 요거 먼저 확인하고 해볼게요. 요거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주소가 비어 있고요. 밑에 보면 세무서도 비어 있잖아요. 그럼 제가 지금 뭐 할 건가 하면 사업장 주소지를 어떻게 검색해서 찾아 넣으면 밑에 있는 뭐가 됩니까? 여기 나와 있는 세무서도 같이 나오게 될 겁니다. 반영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용산구 누르시고요. 여기다 뭐라 하죠? 한강대로 몇 번입니까? 10, 117 타고 딱 인터넷 조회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에다가 나오겠죠. 근데 많이 이런 분들 계셔요. 내 PC 조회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해볼까요? 여기 없어요. 내 PC 조회해버리면. 알겠습니까? 안 나옵니다. 뭐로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는 인터넷 조회를 해야지만 똑같이 나옵니다. 그러면 나와 있죠? 일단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어떻게 돼요? 주소가 입력되고 밑에 뭐가 되죠? 관할 세무서, 주소지 있는 세무서하고 여기 정보가 나옵니다. 만약 여러분 인터넷 안 되면 어떻게 해요? 타이핑 해주셔야 되겠죠? 근데 타이핑을 하셨을 때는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밑에도 어떻게 해야 돼요? 직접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찾으셔야 됩니다. 자동 반영되는 거 아닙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사업장 전화번호 02에 뭐 됐죠? 3489-3100 옆에 팩스 번호도 뭐가 돼요? 02 뭐가 3489-3141입니다. 밑에 업종 코드는 안 나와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업태가 뭐가 되어 있습니까? 업태는 도소매 나와 있죠.
도소매. 그리고 종목은 뭐가 되어 있습니까? 의류. 만약에 시험 문제 어떤 시험 쳤을 때 여기 업종 코드 나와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직접 입력하면 자동 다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하고요. 여기 밑에 보니까 또 뭐가 나와요? 사업자 등록증 보니까 개업 연월일 있죠? 여기 요거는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 보시면 설립 연월일과 개업 연월일은 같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어떻게 똑같이 입력해 줍니다. 뭐 2016년 11월 17일, 2016년 11월 17일, 이건 다 숫자만 타이핑하면 됩니다. 폐업은 아니니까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국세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은행 신한인데 신한, 타이핑이 안 되네요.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때는 옆에 보면 물음표 있죠? 눌러주세요. 왜? 타이핑이 안 되는 이유는 왜 그렇다? 여기 뭐다? 목록에 있는 걸 선택하라. 이런 그런 뜻이거든요. 누르시면 목록이 보일 겁니다. 신한은 찾아야 되겠네요. 많이 있네요. 이럴 때 일일이 찾기가 번거로우시면 여기서 뭐 눌러준다? 신한 딱 치면 바로 이동하죠. 이렇게 하든지 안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하나 다 찾으셔야 되겠죠? 눌렀습니다. 지점 뭐라고 되어 있는가요? 용산. 그리고 계좌번호가 250- 여기 뭔가 눌러주셔야 되는 게 은행은 어떻게 돼요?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서식 안 잡혀져 있으니까 여러분 직접 타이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바 눌러줘야 되겠죠? 573128. 여기서 끝났다 그러시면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밑에 있는 거 본점이냐 이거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내용 자체가 뭐 자세히 안 나와 있으니까 비워놓으시면 돼요. 그런데 사업자 등록증 보니까 뭐가 접혀져 있는가 하면 이게 나와 있었어요. 뭐가? 전자세금계산서 전용 메일 주소 그래가지고 이메일 주소 나와 있잖아요. 이거 중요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메일 주소 눌러줘야 돼요. 입력해줘야 돼요. 왜? 지금은 세금계산서 발행할 때 수기로 하는 게 아니고요. 전자세금계산서 어떻다? 홈택스라든지 혹은 우리 빌야가 365 같은 세금계산 발행하는 웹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같은 한 자리에서 내가 수기로 작성해서 서로 어떻게 해요? 공급받는 자, 공급하는 자를 서로 하나하나 나눠주는 게 아니고 내가 발행인이 어떻게 합니까? 공급자가 직접 인터넷상에서 발행을 해서 상대편 전달하다 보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그냥 메일로 보내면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할 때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는 게 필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사항 더 가셨어요? 누릅니다. 뭐 누르죠? 여기 보면 나와 있죠? SAMILI 31 그리고 골뱅이에서 빌 36 365일 동안 24시간 계속 쓴다 이 말이겠네요. 입력해 주시고요. 해줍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 정보가 없으니까 놔둬 놓는 겁니다. 놔둬 놓는 겁니다. 여기까지 딱 하셨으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현재 회사 등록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래처 등록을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회사 등록을 하셨으니까 회사 코드에 보시면 이제 3000번 회사 등록해 놓은 게 보일 겁니다. 이걸 선택하셔가지고 이제 로그인 할 거거든요. 이 비밀번호 상관없습니다. 로그인 바로 들어가시면 화면에 뭐가 보이시는가 하면 이렇게 이 도전 스마트 A 초기 화면이 보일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하나 이제 연습을 할 거예요. 자격증 시험 칠 때는 화면이 약간 다릅니다. 그렇지만 이 화면 초기 화면만 다르지 내용은 동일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학습을 할 때는 이 화면이 좀 익숙해지셔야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 교육용 프로그램, 뭐 클라우드 되어 있고 요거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보시고요. 수업이 직접적으로 나와 있는 거는 회계 딱 누르시면 이 회계에 대한 어떻게 전체 메뉴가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실 거고, 안 그러면 여기에서 뭐 누르면 이 표시 전체 메뉴를 보여줍니다. 눌러주세요. 그러면 전체가 보이죠. 저번 시간에 회사 등록을 다 했으니까 오늘은 뭐 한다? 이 거래처 등록 요걸 한번 해볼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거래처 등록 한번 눌러주세요. 누르시면 이제 화면이 이렇게 어떻게 돼요? 보일 겁니다. 이 거래처 등록하기 전에요. 간단하게 좀 화면을 좀 보고 좀 넘어갈게요. 이 재무회계 여기서 FAT 1급에서는요, 크게 기초정보관리라는 문제에 세 문제가 나옵니다. 그 문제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여기에서 뭐 회사 등록을 수정한다든가 거래처 등록을 추가하거나 수정하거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업무용 승용차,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정기분 재무상태표, 정기분 손익계산서, 정기분 원가명세서, 정기분 이익잉여금, 거래처별 초기월 이렇게 나눠져 있죠. 실기 문제 좀 10점 나오는 이 기초정보관리 세 문제는 요 안에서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요게 다 끝나고 나면 뭐합니까? 이제 전표 입력하지 않습니까? 전표 입력하고 분개를 한다는 표현을 맞겠네요. 전표 입력과 하게 되는데 그건 어디서 하는가 하면 여기 보시면 일반 전표 입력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 앞에 있던 회계 2급이나 다 동일합니다. FT 2급이나. 그리고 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은 무엇이냐? 요거는 이제 새로 추가됐죠. 여기 뭐다? 부가세입니다. 이 부가세가 존재하는 이제 거래 전표를 입력할 때는 뭐 한다? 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합니다. 왜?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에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했는 이 거래 내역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죠? 이 부가세 신고세 자동으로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가세 신고에 관련된 건 어떻게 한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고요. 부가 상관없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일반 전표 입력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가 있는 월계표부터 해서요. 나와 있는 것들은 다 뭐 하는 건가? 뭐 이거는 뭐다? 조회하는 겁니다. 정보 조회. 그리고요. 이 옆에 보시면 뭐가 있어요? 고정자산 등록 있죠? 이거는 우리가 유형자산을 취득했을 때 뭐 하죠? 이 고정자산 등록할 때 여기서 등록해 주시고 관리해 주시고요. 관리는 뭐 하는 거냐? 감가상각이겠죠?
이 유형자산 등록하게 되면 해마다 어떤 결산 시에 뭐가 있습니까? 감가상각 우리 누계 잡잖아요. 그럴 때 요거를 확인해 주셔서 왜 처분할 때는 어떻게 돼요? 거기에 있는 걸 반영시켜야 되니까 이겠죠? 그러시고 요거 관련된 것이고요. 여기는 건 무엇이냐? 이 자동 결산 자료 입력은 뭐 하는 거죠? 자동 결산하는 거죠. 우리가 뭐 대손 충당금이라든가 감가상각 누계 혹은 뭐더 우리 기말 재고자산 이런 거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이 결산 자료 입력 가서 자동 결산하던가, 그게 좀 번거로우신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냥 일반 전표에서 어떻게 해요? 12월 31일로 분개 처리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잔액시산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이건 다 뭐 하는 거죠? 요것 또한 우리가 우리 조회할 때 쓰는 거고요. 맨 밑에 뭐가 있습니까? 영수증 수취 명세서 있죠. 우리 뭐 하는 거죠? 우리가 뭐 간이 영수증이란 말 표현을 됐나요? 그 간이 3만원까지만 할 수 있는데 3만원이 넘어가는 거, 그럴 때 어떡합니까? 영수증 수취 명세서에서 어떻게 합니까? 가산세를 부과하더라도 우리 증빙으로 쓸 때 쓰는 것이고요. 밑에 보시면 뭐가 있습니까? 이 부가세 신고서, 이 부가세 여기서 뭐 하죠? 우리가 또 문제 나오지 않습니까? 신고서를 조회해가지고 뭐 합니까? 6월 30일 날 부가세를 어떻게 해야 되죠? 6월 30일 혹은 뭐 한다 그러면 3월 30일, 3월 31일, 6월 30일, 9월 30일, 그 다음에 뭐 10월 30일, 31일이 되겠죠? 뭐가 돼요? 369잖아요. 12, 이게 뭐죠? 부가세 단위인데 그때 부가세 발생시키고 그 다음 2월 25일 날 언제죠? 뭐 4월 20일, 또한 7월 25일, 10월 25일, 그 다음요 2월 1월 25일 날 그때 뭐 하죠? 부가 납부하죠. 그럴 때 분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고 할 때 이 부가세 신고서를 조회해가지고 잡아주죠. 밑에 있는 뭐 합계표, 계산서 요건 다 뭐 하는 건 조회, 정보 조회 관련된 겁니다. 그 옆에 있는 뭐가 있습니까? 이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 관리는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할 때 쓰는 거죠. 여기서 뭐 하죠? 발행하는 거고요. 요까지가 우리가 사실은 자격시험에 관련된 겁니다. 나머지는 사실은 있는데, 아, 하나 더 있네요. 여기 일일자금 명세서하고 여기 보면 현황 나와 있는 요것도 뭐 정보 조회 관련된 문제고요. 아, 이처럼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다 뭐 하는 거다? 뭐 다 자격증 시험에 쓰는 건 아니고요. 아까 말했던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반영되는 겁니다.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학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